무순 그거 한 번에 다 먹으면 오천 원.
도전!
무슨 시옷비읍 겨털 뽑아놓은 것처럼 생겼노?
표정 풀어요.
정보 무순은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맞춰주는 음식이다.
어, 씨발, 그냥 진짜 풀떼기 맛 나.
이걸 먹네 크크.
아!
수고했다.
감사합니다. 어우, 씨발.
크크크 풀이니까 풀맛 나지 뭔 맛을 기대했누.
술 마실 때보다 무순 드셨을 때 얼굴이 더 붉어지신 것 같아요.
아우, 씨, 존나 맛없네, 그냥.